자, 이제 물어보는 게 뭐냐면, 물어보는 이런 사다리꼴에서 대각선 긋고 윗변 3, 아랫변 5. 이때 요 넓이가 9야. 그리고 답하라. 그러면 COB는요, 얘랑 얘랑 닮았지? 닮았지. 평행이니까 AA 닮음입니다. 그럼 길이의 비가 3대 5야. 그럼 길이의 비가 3대 5니까 넓이의 비는 3의 제곱 대 5의 제곱이니까 9대 25가 돼야 돼. 그럼 당연히 여기가 25겠지. 마침 9니까. 그래서 얘는 탈락. 그 다음에 이게 이제 3대 5니까, 지금 3대 5니까 이 삼각형, 이 파란색 삼각형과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삼각형이 전부 3대 5가 돼야 돼. 그럼 당연히 여기도 3대 5가 돼야 되고 이쪽도 3대 5가 돼야 되겠죠. 그럼 이때 ABD, ABD는 이 넓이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넓이가 9야. 이쪽 넓이가 이게 지금 넓이가 9잖아. 그러면 얘랑 얘는 넓이가 3대 5가 돼요. 3대 5가. 그러면은 이제 비례 여기 이 넓이를 x라고 하면 3배니까 그러면 얼마? 15지, 15. 맞지, 그래서. 그지? 그 다음에 ACD. ACD 마찬가지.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15잖아, 그럼. 여기가 이제 ACD 24. 틀렸죠? 그렇게 하면 되겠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때 얘가 3대 5면 전부 다 3대 5, 3대 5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3대 5니까 이 넓이도 3대 5가 돼야 돼. 예. 왜냐면 높이가 똑같은 거니까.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753번 같은 경우도 일단 자, 지금 이 큰 직각삼 얘랑 닮았지 지금이. 지금 얘랑 큰 놈하고 닮았지. 근데 큰 넓이가 40이야 이때 이거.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냐 이게. 이 전체의 길이가 지금 12잖아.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에서 6에 해당되는 게 큰 삼각형에서는 12에 해당되지. 그러니까 이 작은 놈과 큰 놈의 길이의 비가 6대 10이니까 1대 2야, 1대 2. 그럼 넓이면 1대 4가 되겠지. 4배 차이 나네. 예. 그럼 전체 넓이가 40이면 얘 있는 넓이가 10이 되겠죠. 1대 4니까. 지금 보여? 닮았잖아. 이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았는데 길이의 비를 찾아야 돼. 6대 12니까 1대 2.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얘도 754번도 지금 딱 봐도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았지? 그럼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4대 10입니다. 4대 10. 약분하면 2대 5가 되겠네. 그럼 넓이의 비는 4대 25가 돼요. 4대 25. 그러니까 이 작은 게 넓이가 4면 큰 거는 넓이가 25란 말이야. <clears throat> 근데 요 넓이가 12라고 했네요. 예. 그럼 이제 비례식을 이제 쓰면 얘 넓이는 큰 삼각형에서 12를 빼면 되잖아. 그러면은 작은 거와 큰 게, 이 작은 거와 큰 게 넓이가 4대 25야. 4대 25. 근데 작은 게 12야. 그러면 큰 넓이가 얼마냐? 큰 넓이가 얼마냐? 비례식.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 큰 빨간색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비례식 쓰면. 왜냐면 4대 25는 12대 네모. 그럼 이 큰 넓이에서 이거 빼면 이 부분 나오겠지. 비례 되겠어? 다시. 그러니까 뭘 찾아야 돼? 길이의 비를 찾는 게 중요해. 닮은 비. 예. 그래서 4대 10, 2대 5, 넓이는 4대 25. 그러면 큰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말이죠. 비례 쓰면. 자, 755번 해보세요. 시작. 755번. 아.
자, 간다. 자, 보세요. 지금 이 넓이 구한 거잖아. 그럼 이 넓이는 딱 봐도 큰 원의 넓이에서 요 두 번째 원 넓이를 그냥 빼면 돼. 예, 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길이, 이 길이, 이게 똑같단 말은 얘는 지름이 1이지. 제일 작은 거는 지름이 한 칸, 두 번째는 두 칸, 세 번째는 세 칸이니까 제일 작은 원, 중간 원, 큰 원의 길이의 비가 1대2대 3이야. 길이의 비가. 그럼 넓이의 비는 제곱하면 제일 작은 게 1이면 두 번째는 4가 되고 제일 큰 거는 넓이가 9가 돼야 돼. 제곱해야 되니까. 이게 바로 이제 1대 2대 3. 넓이는 1대 4대 9. 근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5파이다. 아, 이게 넓이가 나왔네. 이게 25파이네. 이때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를 구하라. 그럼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는 바로 요 넓이 구하는 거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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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봐라. 요 넓이가 1이면 이 넓이는 4잖아.
그러면 이 25파이가 어떻게 나왔냐면, 그럼 자. 그러니까 이거를 1대 4대 9니까 이 넓이가 1A라고 할까? 1A. 그럼 두 번째 넓이는 4A. 큰 넓이는 9A야. 9A. 그러면 이 25파이가 어떻게 나왔냐? 9A에서 4A를 뺀 게 25파이가 된 거지. 큰 넓이가 9A란 말이야. 거기서 4A를 뺀 게 25파이. 그러면 5A가 25파이니까 A는 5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답은 5파이입니다. 됐어요? 다시 1대 2대 3 찾아냈지? 그럼 넓이가 1대 4대 9야. 그럼 우리가 보통 1대 4대 9는 A 대 4A 대 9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넓이를, 그러니까 넓이의 비가 1대 4대 9면 이제 진짜 넓이는 A, 4A, 9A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야지. 그래서 9A에서 4A를 뺀 게 25파이니까 5A는 이 식이 나온단 말이야. 알겠죠? 요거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 됐죠? 어떻게 하는지. 됐냐? 그러니까 그냥 1대 4대 9라고 쓰지 말고 1대 4대 9는 B야, B. 그럼 이 진짜 넓이는 어떻게 해야 돼? A, 4A, 9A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 A, 4A, 9A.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부피죠? 부피. 예. 길이의 비가 4대 6이네. 4대 6이니까 2대 3입니다. 2대 3. 그럼 넓이는 4대 9가 되는 거야. 넓이 나왔다. 근데 삼각기둥 B의 겉넓이, 어차피 겉넓이도 넓이야. 이 겉넓이를 다 더했을 때 108이야. 그럼 이 겉넓이 X. 그러면 C가 어떻게 돼? X 대 108은 4대 9가 되겠지. 어차피 겉넓이도 넓이니까. 자, 그런 식입니다. 그런 식이고, 자, 이제 드디어 부피입니다. 자, 요 760번 문제. 자, 크기가 다른 구 모양의 멜론. 구는 무조건 닮았어.
큰 구와 멜론, 작은 구, 요 멜론 무조건 닮았지. 근데 이 멜론의 반지름이 여기가 10cm 멜론, 여기가 15cm 멜론이야. 닮았어요. 그럼 길이의 비가 10대 15야. 그럼 5, 2, 5, 3. 길이의 비 2대 3입니다. 근데 작은 멜론의 가격이 얘가 4,000원이면 얘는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 근데 뭐라고 그랬어? 가격은 부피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가격과 부피는 똑같다는 말이지. 그러니까 부피가 3배면 가격도 3배가 된다 이런 뜻이지. 그럼 끝났지. 예. 부피의 비는 세제곱입니다. 세제곱 세제곱하면 8대 27이야. 그럼 식 쓰면 8대 27은 4,000원 대 4,000원 대 X. X 구하면 되겠지. 자, 그런 문제가 이쪽이고, 자, 요 762 별표 쳐놓고 시험 잘 나옵니다. 762번 풀어보세요. 시작. 762는 시험 잘 나옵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봐봐. 원뿔을 옆에서 보면 이런 이등변 삼각형일 거 아니야? 이걸 옆에서 본다고 해봐. 자, 원뿔 옆에서 봤다, 이렇게. 예, 원뿔 이게 옆에서 본 거야, 옆에서. 그래서 얘를 <clears throat> 높이가 있으면 정확히 3등분 했어. 3등분, 3등분. 그래서 이런 원뿔, 그다음에 이런 뭐 이렇게 해서 옆에서 봤어. <clears throat> 지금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지? 예. 이때 Q의 부피, Q는 어디냐? Q라는 놈은 요 가운데 있는 놈이잖아. 이게 Q잖아, 지금. 이게 Q야, 이게 Q. 응. 얘가 P. 그 다음에 제일 밑에가 R. 옆에서 본 거야. 이때 요 부피 구하래, 이거. 이제 이거. 응. 요거. 야, 이 부피 얼마냐? 이거 물어본 거야. 응.
그러면 요 밑에 부피는 전체의 부피에서 요 부피 빼면 되는 거야. 요 부피. 그지? 예. 근데 요 가운데 낀 놈의 부피가 21파이입니다. 21파이. 자, 그러면 자, 일단 여기서 좀 분해해 볼까? 얘를 자, 요 원뿔 보이지? 그게 이거죠? 제일 작은 거 요렇게 그렸어. 요렇게. 예. 요게 이제 P입니다. 그 다음 요 원뿔 보이지? 요 원뿔 그거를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 다음에 가장 큰 원뿔, 가장 큰 원뿔, 가장 큰 원뿔 이렇게 그렸어. 보이지? 여기 이제 중간에 이렇게 있겠지. 여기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얘랑 얘랑 얘가 길이 비를 찾아야 돼. 길이 비는 몇 대 몇 대 몇이야? 1대 2대 3이지. 1대 2대 3. 1대 2대 3이잖아. 1대 2대 3. 그럼 부피의 비는 어떻게 되냐? 부피의 비는 1대 8대 27이 되는 거야. 1대 8대 27. 근데 요 중간에 낑긴 놈이 여기가 지금 21파이야. 여기 이게 21파이란 말이야. 이게 21파이. 문제 맞아? Q의 부피가 이게. 그럼 봐라. 아까 어떻게 나오라고 했어? 요 부피를, 1대 8대 27이니까 요 부피를 뭐라고 하나? 요 부피를 A. 이 부피를 뭐라고 하나? 8A. 이 부피를 뭐라고 하나? 27A. 이렇게 놓자 이 말이지. 그럼 이 21파이는 뭐에서 못 뺀 거야? 8A에서 A 뺀 게 21파이지. 8A에서 A 뺀 게. 그러면 이게 7A가 21파이니까 A가 3파이예요. 오케이. 이 넓이 3파이네. 얘 부피 3파이. 그럼 여기가 3파이. 여기가 21파이. 그러니까 A가 뭐야? A가 3파이잖아. A가 이제 3파이 대입하면 큰 놈은 얼마야? 큰 놈은 81파이지. 큰 거는 81파이지. 그럼 81파이에서 이 두 개 빼면 되겠지.
너 그방 하나님 봤냐? 하나님 본 거 같은데 이 새끼. 야, 너 그만 하나님 봤지? 어. 와. 와. 갑자기 하나님 본 것 같은데. 잠깐 좀 이따 봐, 좀 이따. 하나님. 야, 수업 시간이야. 좀 이따 봐야 돼. 하나님도 이해해 줄 거야. 자, 다시. 1대 8대 27 하고, 그럼 부피가 A, 8A, 27A야. 그럼 여기 21파이가 8A에서 A 빼기 21파이니까 A를 구할 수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놓는 거. A, 8A, 27. 요거 시험에 나온단 말이지. 알겠어? 자, 다 끝났어, 이제. 오늘 16번, 14번까지 할 거예요. 자, 14.
4요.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진도 좀 빨리 빼야 됩니다. 자, 요 문제는 보세요. 자, 보세요. 직육면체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직육면체와 큰 직육면체가 있는데 겉넓이가 32하고 51에 겉넓이가 이게 A하고 이게 B인데, 근데 이 부피가 1000이면 이 부피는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 이 부피가. 근데 봐라. 뭐가 안 나왔어? 길이가 안 나왔지. 길이가 안 나왔어. 뭐가 나왔어? 넓이가 나와. 우리는 길이의 비가 필요한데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안 나왔잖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데 넓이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모르니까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라고 놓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 그럼 넓이의 비는 어떻게 돼? 이제 넓이의 비는 A 제곱 대 B의 제곱이 되겠지. 부피의 비는 A 세제곱 대 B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지? 응. 그러면 이때 A 세제곱 대 A 제곱 대 B의 제곱이 32 대 50이지. 여기까지 됐냐?
응? A, B라고 놓고 A 제곱 대 B의 제곱이 32 대 50이야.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면 이제 식을 세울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A 세제곱 대 B의 세제곱이 네모 대 1000이다. 이걸 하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 됐냐? 여기까지 됐냐? 그럼 여기서 이게 예를 들어서 뭐 32 대 50이 아니라 36 대 100 이렇게 나오면 A, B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A 제곱 대 B 제곱이 36 대 100이면 A는 6이고 B는 10 이렇게 할 수 있는데 32, 50 나와버리니까 안 되잖아. 물론 이제 루트를 써도 되지만 루트는 중2 때 안 배우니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봐. 그러면 32b의 제곱은 50a 제곱하고 똑같겠죠? 이런 식이 빠져나오지. 여기까지 됐어? 그지? 이거 안 하나? 이렇게 안 하나? 맞는데. A 세제곱. 그럼 여기서요. 2로 나누면 어떻게 돼? 2로 나누면 16, 2로 나누면 16b의 제곱은 25a 제곱이 성립하겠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 얘는 4b의 제곱이고 얘는 5a의 제곱이니까 결론은 4b는 5a가 되겠지. 4b는 5a가 돼. 그럼 얘를 다시 비례식으로 쓰면 A 대 B는 몇 대 몇이 돼야 돼요? A 대 B는. A 대 B는 4대 5가 돼야 되겠지? 4대 5. 나왔지, 그럼? A 대 B가 4대 5니까 여기 4 넣고 5 넣어서 네모 구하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다시. 다시. A, B로 놓고 A 제곱 대 B 제곱 32 대 50이야. 그러니까 A를 몰라, 지금. 그러면 이렇게 이제 비례식을 쓰면 2로 약분이 되니까 2로 약분이 되면 4B 제곱에 5A 제곱이 돼. 그러니까 4B는 5A야. 그럼 얘가 A 대 B는 4제곱. 이것도 이제 나왔다 이 말이지. 이제 나왔어. 나왔어. 그럼 이제 풀 수 있겠지. 예. 그래서 이쪽은 조금 조심하시고요. 자, 마지막 14번 시험 문제입니다. 필수형 14번. 이 세 문제는 다 시험 문제예요.
767번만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자, 요거 시험 문제, 세 문제 다 시험 문제. 제일 잘 나오는 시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얘도 지금 원뿔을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작은 원뿔 하나, 큰 원뿔 하나, 이렇게. 얘가 지금 요 놈이 이거야, 요 놈이, 요것만 그린 거고, 큰 건 큰 건 그린 거야, 이렇게. 좀 나눠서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지금 원뿔 모양의 그릇에 전체 3분의 2까지 물을 넣었다. 이 말은 이 전체를 3등분 했을 때, 하나, 둘, 3등분 했을 때 3분의 2까지 채워진 거니까 얘 높이와 얘 높이가 2대 3이 되는 거지. 그지? 그지? 무조건 길이비를 찾아야 되니까. 전체 높이의 3분의 2까지 물 넣었다가 바로 3칸 중에 2칸 채워졌으니까 2대 3이야. 오케이. 그럼 이제 부피는 세제곱하면 8대 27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놓으라고 그랬어? 8A, 27A 이렇게 놓으라고 그랬지. 근데 그릇 전체의 부피가 351이야. 물의 부피를 구해. 아! 이게 지금 27A가 얼마라고? 27A가 351이라고. 이때 물의 부피는 바로 물이 지금 8A잖아. 요거 구하는 거지. 그러면 27A가 351이니까 여기서 A를 구해. A가 얼마냐? 9. A가 얼마냐? 13이야? A가 13이야? 그럼 여기 13 곱하기 8이니까 104. 이게 답이죠. 알겠어? 길이비를 잡으면 8A, 2A. 좀 쪼개서, 이렇게 쪼개서 놔라 이 말이지. 쪼개서 놓고 문제 푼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어디까지 푸시냐면요. 일단 768까지 풉니다. 시작.